아레나만 갈자 그럼.
그래.
까는 건 우리가 해야지 뭐.
오케이.
그냥 밀기만 할게.
아니 이거 잡으면 이제 기계보스가 있네.
존나 절망적이다.
기계보스가 오히려 더 좋을지도?
코 맞는 게 좋다고? 으, 변태 새끼.
그렇게 해석하면 씨발 내가 뭐가 되는 거지?
변태요.
씨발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게 뭐노? 아, 잠깐만, 거실 탄내나가지고 잠깐만 거실.
거실에 탄내 난다고? 불났냐 집에? 서버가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이 지금.
여기는 어디 난 누구?
너도 잘렸어. 왜 안 나오는데? 어, 나온다. 뭐야? 야, 나 밀었던 거 초기화됐어. 시벌. <laughs> 아니, 부셔놨더니 다시 재생성되잖아.
아, 우리 너의 이름을 찍고 있냐?
너희 서버는 아닐까?
그렇네. 너의 서버. <laughs> 너 여기 있지?
다 돌아가고 있는데 왼쪽으로?
어? 왜 너 계속 오른쪽 가고 있어? 응?
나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
너의 서버는
멈췄던 시간이 흐르기 시작한다. 아, 다 봤다.
어이씨, 멈췄던 시간이 흐르기 시작한다. 오, 월드. 어디 지옥이 얼마나 개판되는지 볼까? 여기 지옥 맞아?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으니까 지옥이지.
아, 저 죄송한데 진짜 밥 좀 먹게요? 5분 컷하고 기다려.
아무튼 죽었는데.
근데 빨리 처먹고 올게.
엄마, 난 저놈을 죽일래요. 앙터 마이띵. <laughs> 잘 죽어라. 아, 졸라 행복하다.
자, 이리로 가죠.
예?
새끼 나 두 번이나 죽였네, 미친.
가라, 돌덩이!
오, 이거 뭐야?
안 돼! <laughs> 저걸 피해?
은퇴했어?
되겠다.
이지, 이지.
더 많은 지원군. 아, 저걸 다 피해?
아, 이거 뭐노?
<laughs> 돌 6,000개 썼는데.
내가 왼쪽에 있게, 너 오른쪽이요.
싫어. 네가 왼쪽에 있는다면서 왜 오른쪽에 있냐? 뒤질래?
<laughs> 니가 싫다며, 샹년아.
어?
요즘 아이스, 왜?
아이고, 실수.
님?
실수, 실수.
흘렸냐고, 왜?
그렇군요.
살려주시란게요.
넌 죽었어. 바로 앞에 가서 깔아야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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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이발 도망쳐. 어이구, 난. 야, 지금 내려가면 딱 만난다. 딱 만났다. 어이.
끌려가서 죽었네.
소환해보실래요, 보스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뭔가 삘이 좋은데, 오늘?
됐다. Flag 세웠다. 못 잡는다. 엄마가 보고 싶다.
소환할게.
응?
어, 잠깐만. 야, 이거 위에 어떻게 올라가?
너도 밑에 있으면 안 돼.
위에, 위에, 어이.
난 죽겠다.
아, 잠깐만. 왜 나만 때리노?
내가 죽었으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너무 무빙을 못해.
패턴을 잘 봐.
아니, 근데 빨리 오는 건 진짜 못 피하겠어.
빨리 오는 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피해줘.
그냥 쭉 달리면 피해져요?
응.
하긴, 하긴. 아, 어렵네.
너가 너무 무지성을 해서 그렇다니까 그건. 좀 대가리를 굴리고 하면서 해봐 좀. <laughs> 어떻게 파괴해야 할지.
파이법을 찾아봐야겠어.
이미 찾았잖아.
저걸 저렇게 하면 되겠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뭔 저걸 저렇게 해야.
아이, 난다고요. 할까요?
안 사왔어요.
아니, 뭐, 렉 뭐야, 나. 어이씨.
거리 유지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야, 오지 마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고인물 잘하네.
나 그냥 달리기만 하고 있어, 근데.
이게 다 내가 문제였네, 씨발.
야, 끊어졌어. 좆됐어. 끊어졌어. 아, 아깝네.
야, 벽 끌렸어. 나도 너랑 같이 뛰어볼까, 그냥?
그거 완전 협동 게임 아니냐? 아까처럼 존나 가깝게 간격 유지하면 패선 안 써. 아, 방금 좋았는데 끊겨가지고 못 잡았네.
야. 아, 이렇게.
응, 속도 조절, 속도 조절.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아직 한 반피 되면 그냥 계속 달리면 돼.
오케이. 아주, 제가 달려. 달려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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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냥 달려.
오케이, 오케이. 나, 아드 쓰고 캐 때리는 중.
가면 갈수록 얘가 점점 더 빨리 져. 가끔씩 대시 써줘.
어, 하긴. 보는 순.
나도 한 번 더 찬다.
끝나겠다. 야, 아드 쓰면 끝났겠다. 끝났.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렇게 씨발 쉬운 보스였어?
끝.
내가 병신이었네, 이거? 아이, 내가 진짜 되게 멍청하게 했네, 지금 생각해보면. 그지없겠다. 병신 같은 게임.
할로우 탔네 드디어.
나 할로우적은 나 좀 찾아야 돼. 가자, 가자. 무기, 소환 무기.
죽었는데?
어?
<laughs> 죽었는데?
왜 죽었어, 나?
<laughs> 내가 하냐고.
어?
<laughs> 갑자기 죽었잖아.
아니, 뭐지? 암살당해야 되나?
여기 벌레한테 암살당했네. 살려줘.
여기 안 오겠지? 이런 미친 게임 살려줘. 야, 이거 맞냐? 뛰어, 얘들아.
맞아 맞아.
다메요, 브라더. 아이, 시계 눌렀어, 씨.
아.
안 맞죠?
어?
맞죠?
안녕하세요.
아니,
봉쇄당했다. 아니, 이 새끼가 문 닫았어.
난 도겠다. 아니, 갇혔네. 이거 살려줘, 이거 살려줘. 조개랑 합방, 조개랑 합방.
아니, 저게 씨발.
<laughs> 조개랑 합방.
<laughs> 살려줘.
조개랑 합방.
어.
아니, 조개랑 합방 2. 아니, 좆됐다. 또 들어갔네, 나.
아니.
아, 왜 여기 있노? 조개랑 합방 2. 합방 3다, 씨발, 좆됐다.
<laughs>
아니, 좆됐네. 갇혔어. 이 보면 금방 잡지. 뭐 나옴?
아이씨, 마법책 나왔네.
와우.
어? 갑자기 물이 없어졌어.
아니, 뭐야, 물이 왜 없었어?
너한테 간다.
아니, 설마. 어이, 진짜네. 조개와 합방 2. 아이, 씨발, 또 들어갔네, 나.
<laughs> 저게 아빵. 아, 누가 문 닫았어. 살려줘. 비상탈출.
아이고, 거기 가면 어떡해요.
아,
병신 파놓고 튀셨네. 여기서 무빙하고, 여기 무빙하고, 안 맞지요?
저게야 합방. 아,
아니, 그만 죽으시라고.
어그로가 니한테 끌렸어.
아, 너도 합방 찍어, 수고.
이게 비상탈출.
아, 나도 합방 찍네. 좆됐다.
<laughs>
아, 좆됐네. 난 또 합방 3 찍네, 이번엔.
합방 3. 야, 잘 찍네, 잘 찍어.
살려주시라 와요. 주인공은 내가 아니었어.
아, 맞아. 주인공은 조개야.
아, 잠을 더.
아, 달려가는데 갑자기 탄막이 나오잖아.
아, 너무 무기 떴나?
잡았다. 서서로 무기 떴고요.
나이스. 나이네. 보스, 기계보스 한번 잡아보실래요?
뭐?
텐션 한번 잡아보실래요? 가자, 기계보스.
트윈즈.
잠깐만. 씨발.
오, 속도감이 남다른걸?
엄마야.
너 죽는 속도도 남다른걸? 날개도 부신이라서 얼마 날지도 못하는데? 어?
내 걸렸어.
<laughs> 뭔 소리야.
내 걸렸어. 진짜 졸라 안 걸리네. 아니, 기동성 개 병신이야. <laughs> 정글에 빨리 상점 만들어.
그니까 생각보다 영벌 안 잡았네 우리? 아, 영벌 잡아야 돼.
소환을 말해.
어,
빨리.
야, 개 아픈데? 뭔 맞으면 130다냐?
안녕하세요. 어이, 힘들다, 무빙하기.
어,
안 맞죠? 맞죠?
이제 죽죠?
살려주세요. 살았죠? 씨발년아, 내가 말해 죽었잖아. 아니, 썸은 개 병신 같은 죽음이네, 이거. 왜 내가 썸은 한다 했지?
중신이라, 아니, 또 크라이오젠 소환탄 만들었다. 자, 잡으러 가죠. 야, 소환하고 끌고 올게.
에? 아니야, 잠만.
터지네.
어딨노? 어우, 여기서, 씨발.
아, 이거 확 터지겠어.
내 걸렸는데, 씨발. 야, 눈이, 둘 다 눈이 안 보여, 지금. 나 눈 안 보여. 살았냐?
<laughs>
나 눈 감고 하고 있어, 지금. 아, 야, 살았나?
개구리물이 눈 감고 안 돼.
눈 감고 하고 있는데, 아, 씨발, 눈 매워. 나 살았니? 나 뒤졌냐? 뒤진 것 같은데.
아, 나 죽었어.
뒤졌네.
크라이오젠도 약간 바뀐 듯. 약간이 아니고 많이 바뀐 듯.
또 눈 감고 해야 돼, 씨발. 여긴 어디? 난 누구? 나 살고 있나? 모르겠다. 아, 씨발, 눈 감고 해야겠다. 몰라.
고인물 눈 감고 해.
아, 죽었네.
좆됐어. 보이는 거 알아?
야, 잠깐만. 오늘 못하겠다. 나 지금 눈 너무 매워. 딱 한 번 더 선하고 딱 끄자.
응? <laughs> 멘타면서
진짜 눈이 너무 매워. 못 잡나요, 지금? 딜 안 나오죠?
딜 졸라 안 나던데?
여기까지 해서, 아우, 나 지금 눈 너무 매워. 어우, 씨. 세이브 할게요.